おい、新しい企画できたか？
아침부터 회사 상사에게 한 소리 듣는 한 남자, 바로 이 게임의 주인공입니다.
だから、企画だよ。何ぼーっとしてんだよ。うちみたい な弱小映像 会社 は、とにかく新しい ものいっぱ い作ってい かないとなん だよ。
영세한 영상 제작회사에서 재직 중인 주인공은 상사로부터 우리 같은 작은 회사는 새로운 기획을 매일매일 만들어야 한다면서 혼나고 있었는데요.
わか るだろ。最近は使われていない家なんかで肝試し的なことをするのが流行ってるらしいぞ。県市のこの家。ここなんか奇妙な家らしい。
え、まさか自分が行くんですか？
お前以外に誰が行くんだよ。カメラ忘れずに持ってけよ。
폐가 체험이 유행한다는 상사의 말에 떠밀려 주인공은 결국 어느 허름한 폐가로 발걸음을 옮기게 되고 도착하니 어느덧 어두운 밤이 되었죠. 아무도 살지 않는 폐가, 주인공은 무서운 기분이 들었지만 어떻게든 대박 컨텐츠를 찍어야 한다는 마음에 천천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풀 속에서 나타난 까마귀들을 피해 폐가 안으로 들어서자 오랫동안 방치된 곳은 꿉꿉한 냄새와 스산한 분위기로 가득했는데요. 안으로 들어가자 벽에 예수 그리스도의 초상화를 발견한 주인공. 초상화를 보고 있던 도중 어디선가 물소리가 들려옵니다. 싱크대 꼭지에서 물이 나오고 있었기에 꼭지를 잠그는 주인공. 하지만 오랫동안 버려진 폐가라 물이 나올 리 없어 의아해하기 시작하는데, 기분 나쁜 폐가를 둘러보던 주인공은 곧 거실로 보이는 곳에서 어떠한 신문기사와 테이프를 발견하고 편집된 영상이 놔둔다는 내용의 신문기사 내용을 확인한 후 바로 옆에 테이프를 집어드는 주인공. 다행히 거실에 TV와 비디오 플레이어를 발견하고 테이프를 재생해보기로 하는데요. 테이프를 재생하자 나오는 것은 어떠한 남자아이의 부모가 사망한 장면이었고, 아이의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독실한 신자로 아이의 부모가 죽자 열심히 기도를 올리고 있었죠. 한편 복도로 나온 남자아이는 어디선가 새가 지저귀는 소리를 듣게 되고, 벽장의 문을 열자 남자아이는 참새 시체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는 매우 놀랐지만 그래도 마당에 참새를 묻어주기로 하고 참새를 묻으려던 그 순간 아이는 어둠 속에서 인기척을 느낍니다. 풀 속에서 뭔가 움직이는 것을 보게 된 아이는 천천히 그곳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고 흔적을 따라가자 마당 밖에 있는 재래식 화장실로 도착하게 되었죠. 화장실에서 악마가 아이에게 말을 걸고 배가 고프다며 뭔가 가져다 달라고 하는데 아이는 방금 묻으려던 참새 시체가 떠올랐고 참새를 가져와 화장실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러자 화장실 안에서 뭔가가 참새를 씹는 소리가 들려오더니
さっきの場所に？
테이프의 재생이 끝나고 주인공은 참새가 묻혀있던 장소로 가보기로 하는데 그때 거실을 나서자 비디오에서 보았던 할머니의 모습이 반대쪽 방에서 보였기에 그곳으로 향해보지만 방에는 아무도 없었고 주인공은 자신이 잘못 본 것인가 하며 다시 마당으로 나가보기로 하는데 재래식 화장실에서 누군가의 눈동자가 나타났다가 어둠 속으로 사라지고 주인공은 마당으로 향해 참새가 묻혀있던 장소의 다음 테이프를 발견했죠. 한편 집 마루 밑에서 뭔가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된 주인공은 점점 불안한 마음이 커져만 갔습니다. 거실로 돌아와 다음 테이프를 바로 재생해보기로 하는데 이번엔 잉어의 머리를 가지고 오라고 하는 악마. 아이는 바로 집 앞마당에 있는 연못으로 가 잉어를 낚기로 합니다. 그렇게 잉어 한 마리를 낚는데 성공하고 잉어를 들고 악마에게 돌아가자 악마는 잉어 머리만 필요하고 몸통은 필요 없다며 누군가에게 부탁해 머리만 잘라오라고 지시하는데 아이는 집으로 돌아가자 저녁 준비를 하고 있는 할머니와 식탁에 앉아 신문을 보는 할아버지를 보게 되고
どうしたの？
なんてものを持ってきてるの。頭を切ってほしいですって。
そんなの持ってくるな。
할머니께 잉어 머리를 잘라달라 부탁하자 아이의 할머니 할아버지는 이상한 것을 가져왔다며 버리고 오라고 지시하는데요. 별수 없이 아이는 방으로 가 톱으로 잉어의 머리를 잘라내기로 하고, 그런데 이미 아이의 방에는 수많은 머리가 잘린 잉어들로 가득했습니다. 아이는 다시 악마에게 돌아가 잉어의 머리를 던져주고 두 번째 테이프의 재생이 끝이 나고 TV에는 세 번째 테이프의 위치가 나타났는데요. 한편 집안에는 뭔가 쩝쩝대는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소리가 나는 곳을 찾아 집안을 돌아다니자 곧 카세트 플레이어를 발견하고 플레이어에서 기괴한 소리가 나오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플레이어 옆에는 누군가의 발 같은 게 보였지만 주인공은 일단 세 번째 테이프를 집어들기로 합니다. 테이프를 집어드는 순간 갑자기 주위가 어두워지는데 기괴한 소리가 들려오다 누군가 달려나가는 소리가 들려오고 집의 정문으로 향하자 어두운 형체의 무언가가 밖으로 달려나갔는데요. 다시 거실로 돌아와 세 번째 테이프를 재생해보는 주인공. 이번 테이프를 재생하자 거실에서 아이의 할머니가 쓰러져 있었고 반대편으로 가서 할머니를 자세히 살펴보자 그녀는 사망한 듯 까마귀가 집안에 날아들어온 상태였죠. 그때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발견하고 서둘러 그녀의 상태를 확인하더니 슬픔에 잠깁니다. 한편 할아버지는 미닫이 문 너머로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던 아이에게 고개를 돌리는데 이번에 화장실의 악마는 아이에게 인형을 주며 할머니의 머리카락을 붙여오라고 시킵니다. 아이는 다시 거실로 돌아가 십자가를 지고 기도를 하고 있는 할아버지를 지나쳐 할머니에게 다가가죠. 그렇게 할머니의 머리카락을 잘라 인형에게 붙인 아이는 악마에게 인형을 던져줍니다. 그렇게 테이프가 재생이 끝나고 주인공은 다시 거실에서 일어나는데 놀랍게도 영상에서 보았던 일본 인형이 거실에 나타났죠. 인형을 건드리자 머리가 떨어졌고 주인공은 집안 곳곳에 수많은 인형들을 발견합니다.
그렇게 인형들을 찾던 도중 주인공은 이 폐가에 자신 혼자만 있는 게 아니라는 느낌을 다시 받게 되는데, 마지막 인형을 찾자 인형 안에 열쇠를 발견한 주인공은 2층에서 자물쇠로 잠긴 방을 열어 안으로 들어가자 인형들로 가득한 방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네 번째 테이프를 발견하고 테이프를 집어드는데, 그런데 갑자기 나가는 문이 닫혀 방을 나갈 수 없는 상황. 문 너머로 누가 인형을 던지는가 하면 갑자기 창문 밖에서 까마귀가 날아들게 되는데요. 전엔 보이지 않았던 인형들을 지나서 다시 1층으로 내려가 네 번째 테이프를 재생합니다. 지하의 어딘가에서 사다리를 타고 올라오는 아이. 알고 보니 집의 지하에는 지하동굴이 있었고, 이번에 악마는 할아버지가 욕실에서 죽은 것 같다며 할아버지의 손톱들을 벗겨내오라고 지시합니다. 아이가 서둘러 욕실로 향하자 할아버지는 정말로 욕실에서 죽어 있었고, 아이는 욕조 옆에 있던 니퍼로 할아버지의 손톱들을 뽑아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천천히 오른손의 모든 손톱들을 뽑던 도중 갑자기 욕실에서 할머니가 나타났지만 그저 환각을 본 것인 듯 사라졌는데요. 아이가 손톱들을 악마에게 던져주며 테이프가 끝이 나고 주인공은 다음 테이프를 찾기 위해 욕실로 향합니다. 욕실로 향하자 테이프의 내용대로 피가 가득 차있는 욕조를 발견하고 욕조의 물을 빼자 다섯 번째 테이프를 발견했죠. 하지만 욕실의 문이 잠겨있는데 욕실의 거울을 바라보자 정체불명의 누군가가 보여 다시 뒤를 돌아봤지만 그 누군가는 사라진 상태였죠. 서둘러 거실로 돌아갔지만 TV와 테이프 플레이어가 사라져 있었고 바닥에 떨어진 사과들을 따라가자 주인공은 그 전에 테이프에서 보았던 지하동굴로 향하는 통로가 열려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내려간 주인공은 케이블선을 따라 동굴 깊숙이 들어가 보는데요. 이곳에는 놀랍게도 십자가로 만든 묘비들과 성상들로 가득했고 제일 깊숙한 곳에서 TV와 테이프 플레이를 발견한 주인공은 이곳에서 5번째 테이프를 재생해보기로 합니다. 집안의 모든 십자가를 뒤집어 놓으라는 악마의 지시에 아이는 지하동굴을 빠져나와 집안을 돌아다니며 모든 십자가를 뒤집기 시작하고 하지만 십자가들을 뒤집기 시작하자 집안에 기괴한 현상들이 계속되었죠. 거기다 집안에는 천천히 시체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바닥 가득히 참새 시체들과 벽장과 바닥에 잉어 시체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가 2층으로 향해 인형들로 가득한 방에서 마지막 십자가를 뒤집자 곧 테이프의 재생이 끝나고 주인공은 지하동굴을 빠져나가기로 합니다. 그렇게 사다리를 타고 위로 올라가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위가 막혀 있었고 마루 밑을 기어서 이곳을 빠져나가려 하는데 그런데 갑자기 주인공의 뒤에서 수염을 기른 정체불명의 남자가 뒤쫓아오기 시작합니다. 만약 이 남자에게 붙잡힌다면 끔찍하게 살해당할 것이었기에 주인공은 온 힘을 다해 밖을 향해 기어나갔죠. 겨우겨우 빠져나온 주인공은 집의 정문으로 달려 서둘러 자신이 타고 온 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차를 타고 도망치던 도중 길이 나무로 막혀 나아갈 수 없게 되었고 주인공이 나무를 치우기 위해서 차에서 내리자 정체불명의 남자가 주인공에게 다가가는데 결국 남자는 주인공을 살해하고 차에 탄 후 다시 폐가로 끌고 갑니다. 남자는 욕조에서 주인공의 사체를 토막내더니 어디선가 악마의 목소리가 다시 들려오고 남자가 사체가 담긴 봉투를 악마에게 던져주며 모든 게 끝난 듯 싶었습니다.
なんか気味悪い映像でしたね。
あんまり大した映像じゃなかったな。
폐가에서 촬영된 비디오 테이프들이 주인공의 직장으로 보내졌고 주인공을 폐가로 보냈던 직장 상사와 다른 부하 직원이 영상을 보고 있었는데요.
誰なんだろうな。会社に送られてきた んだよ。
最近仕事休んでるあいつじゃないですか。
ああ、そうかもな。あいつ成果出せって言ったのに、会社に送るんじゃなくて直接持ってこいってな。
상사는 직접 테이프를 가져오지 않고 배송시킨 후 직장에도 출근도 않는 주인공을 나무라 하더니 곧 영상 모두가 형편없는 가짜라며 그를 비난합니다.
最後家の映像撮 りに行ってから会社来て ません。
いやいや、何言ってんだよ。あんなの誰かが編集したか何かに決まってるだろ。フェイクだよ、フェイク。やめろよな、そういうの。
そうですよね。すみません。
부하 직원은 잠시 화장실에 간다고 자리를 뜨는데
おう、次の企画考えるから早く戻ってこいよ。
부하 직원이 자리를 비운 후 상사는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그를 기다리다 부하가 돌아오지 않자 문을 열고 나가보는데 부하 직원은 바닥에 쓰러져 있었죠. 상사가 부하 직원에게 접근하자 주인공을 살해한 남자가 캐비닛에서 나타나며 게임은 막을 내립니다. 게임 대신해주는 대타맨입니다. 좌찰은 2023년 12월 16일에 발매한 칠라스아트의 신작 호러게임입니다. 영세한 영상 제작회사에 재직 중이던 주인공이 상사의 등살에 떠밀려 폐가로 비디오 촬영을 떠났다 일어난 일을 담고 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엔딩을 보고 나서도 이게 무슨 내용이지 싶으실 만큼 스토리의 내용이 난해하고 설명이 좀 불친절한 편인데요. 가장 납득이 가는 해석 두 가지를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 일단 정체불명의 남자는 테이프에서 나왔던 바로 그 어린아이가 성장한 것으로 추측되며 집안에서 일어난 일들은 심령현상이 아니라 남자가 폐가로 찾아온 주인공을 악마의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희생자를 물색하고 있던 것이라는 내용인데요. 그래서 화장실 구멍에서 나오는 정체불명의 목소리가 진짜 악마 혹은 사탄이라는 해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악마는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인 그를 유혹해 동물의 사체, 인간의 머리카락, 손톱 등의 제물을 받아왔으며 게임 내내 네모난 검은 모자이크가 자주 등장하는데 처음에 아이의 부모로 추정되는 두 사람이 죽자 두 사람의 사진에도 모자이크가 나타나며 그들 또한 악마에게 죽었거나 악마가 되어 죽었다고 추측 가능한데요. 정말로 둘이 악마가 되었다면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십자가를 든 채로 벌벌 떨면서 기도에 집중하고 있던 것이 설명이 되기도 합니다. 지하 동굴에도 그리스도의 초상화와 성상 등이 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성상과 초상화에도 검은 모자이크가 생기며 결국 이곳도 성스러운 공간이었으나 악마의 영향력에 잠식당했다는 것을 암시하는 듯했죠. 또한 집에는 주변 곳곳에 성화하는 곳과 십자가 등이 있어 악마를 봉인하는 결계 같은 곳이 아니었나 추측할 수 있었는데요. 결론은 이곳 지하에는 악마가 잠들어 있었으나 악마는 아이를 유혹해 제물들을 받아 곧 봉인에서 풀려났고 아이의 집안에서 힘을 발휘하게 되며 곧 집 밖과 인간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게 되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나오는 도전과제들은 이진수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것을 해석하면 사탄어로 번역되며 마지막 도전과제의 이름 또한 Thou art not departing to any place 으로 Thou art는 중세 영어로 주로 성경 같은 종교적 문헌에 남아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네요. 때문에 마지막 도전과제의 화자가 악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두 번째 해석은 화장실의 목소리는 아이가 만들어낸 환청 또는 상상이라는 해석인데요. 아이가 성장한 남자의 모습이 옴진리교라고 하는 일본의 사이비 교주의 모습과 매우 흡사하게 생겼으며 때문에 이 모든 내용이 사이비 종교와 관련된 이야기가 아닌가 하는 추측입니다. 그 근거로는 주인공의 부모가 죽었을 때와 할머니가 죽었을 때 시체들이 부패해 까마귀가 시체를 먹는데도 할아버지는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그저 십자가를 들고 기도만 하는데 사이비 종교에 빠지지 않으면 하지 않을 행동이라 의심이 되었습니다. 보통 사이비 종교에서는 기도하면 부활할 수 있다 같은 말을 많이 하기 때문이죠. 동굴 속에는 예수의 사진과 더불어 또 다른 액자가 있는데 이게 사이비 교주라는 추측과 처음에 나온 뉴스 신문에도 모자이크된 인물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사이비 교주가 아닌가 하는 추측입니다. 동굴 속에서 주인공이 TV와 비디오 플레이어를 발견한 것과 동굴 안쪽에는 화장실 구멍과 이어진 구멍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결론은 누군가가 동굴 속에서 비디오를 틀었다는 것으로 사이비 종교가 어린아이를 끌어들이기 위해 동굴 속에서 녹화된 목소리를 사용해 악마의 척 연기해 벌인 끔찍한 일이라는 추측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해석을 하고 계신가요? 실라스 아트 작품 중에서도 무서운 편에 속해서 저도 즐겁게 플레이했는데요. 플레이 중에 다양한 해석을 할 수 있어서 생각하는 재미도 있었답니다. 다만 테이프를 통해서 주인공, 아이, 상사 등의 시점이 왔다 갔다 하기에 무슨 상황인지 이해하기 어려우며 사이비 종교 등의 설명이 전혀 없기에 스토리 또한 난해하다고 느낄 수 있겠습니다. 플레이 타임은 약 1시간 정도이며 짧지만 무서운 호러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추천해드릴게요. 상사가 시켜서 억지로 버려진 폐가를 탐험하게 된 주인공의 이야기, 오늘 대신해드린 게임 좌찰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손과 발 대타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